여러분, 뼈 아프다고 챙겨 드신 칼슘 때문에 오히려 혈관이 굳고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상상도 못했죠? 뼈에 있어야 할 칼슘이 혈관 벽에 달라붙어 돌덩이로 만드는 거예요. 바로 혈관 석회화죠. 이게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부르는 진짜 원인이래요. 심지어 칼슘제만 먹을 경우 위험이 십오 퍼센트나 높아진대요. 그럼 칼슘을 아예 먹지 말라는 거냐고요? 아닙니다. 칼슘은 필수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칼슘의 위치예요. 혈관에 쌓이지 않고 뼈로 정확히 가도록 도와야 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칼슘이 뼈로 잘 이동하게 돕는 비타민 D와 케이투를 함께 챙기고 있나요? 칼슘의 양보다 흐름이 우리 생명을 지킵니다. 무분별한 섭취 대신 똑똑하게 드세요.